현재 미동부 시간 밤 아홉 시 이십 분에 상원의원들이 만나서 정부 셧다운을 끝내기 위해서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미국 상원 민주당에서 정부 폐쇄를 종료하기로 합의를 봤다고 하는데, 합의할 법안은 무급 휴직 상태였던 정부 직원들에게 급여를 지급하고 정부 셧다운 기간 동안 해고된 기관 직원들을 복귀시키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해당 뉴스가 나오고 현재 나스닥 선물 시장은 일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에스앤피도 영 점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있고 다우존스 섹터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장도 올랐고요. 니케이 일 퍼센트 올랐고 코스피는 삼 퍼센트 가까이 올라서 사천육십삼을 가고 있습니다. 셧다운을 바로 종료시키려면 상원의 전원 동의가 필요하고 단 한 명의 상원의원이라도 반대를 하면 절차가 지연돼서 며칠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폴리마켓 예측 시장에서는 정부 폐쇄가 십일월 십일일에 끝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동부 시간으로는 화요일에 정부 셧다운이 끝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또한 하원의장 마이크 존슨은 하원 의원들을 복귀시키겠다고, 어, 전달했고요. 참고로 금요일에 발표된 소비자 심리 지수는 셧다운, 인플레이션, 고용시장으로 인해서 삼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었습니다. 미시간대 물가지수가 거의 역대급으로 낮게 나오면서, 어, 시장이 떨어졌었죠. 다만 금요일부터 분위기가 좀 바뀌면서 정부 셧다운을 끝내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주가가 회복을 했었죠. 이번 주 일정을 보면 목요일에 씨피아이 물가지수가 나옵니다. 지금 시장은 십일월 십일일에 정부 셧다운이 끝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씨피아이 물가지수가 나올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오고요. 그래서 이 개월 가까이 씨피아이 지수가 안 나올 뻔하다가 그래도 한 달치만 없어진 상태에서 그래도 이번 달에는 씨피아이가 나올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아 보입니다. 그래도 씨피아이가 나온다면 연준의 불확실성이 줄어들 수 있죠. 불과 이 주 전에 파월 연준 의장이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하는 거는 확정된 결론과는 거리가 멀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십이월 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그 당시에는 구십삼 퍼센트 가까이였었는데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는 십이월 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육십칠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구십삼 퍼센트 확률에서 육십칠까지 줄어들면서, 어, 시장도 떨어졌었죠. 이 셧다운으로 인해서 현재 경제 상황은 안개가 많이 끼어져 있는 상태이고 안개가 짙을 때는 속도를 줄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씨피아이가 나오고 이제 명확성이 생기기 시작하면 이 안개가 걷히기 시작할 수 있죠. 그러면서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지난주 금요일에는 육십칠 퍼센트였지만 이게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거의 확정 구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간다면 또 시장이 회복을 할 수 있고요. 지난주 나스닥이 이 상방 추세 거의 칠 개월 동안 이어지던 게 하단을 뚫고 떨어졌습니다. 잠깐 여기까지 떨어졌다가 정부 셧다운 끝날 가능성 얘기가 나오면서 다시 올라왔었죠. 그래서 이 상방 추세를 지켜주면서 다시 상단까지 갈 수 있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십일월 달이랑 십이월 달 계절성을 보면 에스앤피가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집계한 데이터에 따르면 올라간 적이 대체적으로 많습니다. 평균적으로 사 점 팔 퍼센트 올랐고 십일월 달이랑 십이월 달 전체적으로 합치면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연말 랠리의 계절성도 있고 이런 정부 폐쇄가 끝나면서 이제 불확실성이 줄어들고 십이월 달에 연준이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또 높아진다면 이 상방 추세의 하단에서 또 상단을 찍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다만 이번 주에 나오는 이 씨피아이 지표가 잘 나와야 됩니다. 이번 연도 사월부터 관세가 생기면서 물가지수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연준 위원들 중에서 이 물가지수 상승에 대한 우려를 목소리를 많이 내고 있어요. 이 주 전에 슈미트 연준 위원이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동결에 투표를 했는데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로건 연준도 매파적으로 발언했습니다. 이번 주에 금리 인하 없었으면 좋았을 것이다. 십이월 달에도 데이터의 변화가 없으면 금리 인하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리고 가장 매파적인 해먹 연준 위원이 핵심 서비스가 안 떨어지고 있고 관세로 인한 물가지수가 더 광범위하다. 연준의 정책은 제한적이지 않거나 전혀 제한적이지 않다라고 얘기하면서 물가지수에 대해서 우려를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준 위원들 중에서도 이 금리 동결의 합창단의 목소리가 더욱 커지고 있다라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언급을 했었죠. 그래서 만약에 이번 주에 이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높게, 예를 들어서 뭐 삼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높게 나온다면 정부가 셧다운을 해서, 정부가 셧다운을 해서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는 와중에 이게 오히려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나오는 실업률 그리고 씨피아이 물가지수가 시장에 안 좋게 나온다면 이게 더 큰 악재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서 나스닥이 이 상방 추세에서 벗어나서 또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에 소프트 데이터, 소비자 심리 지수라든지 어, 챌린저 고용이라든지 이 데이터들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경기 둔화의 우려 그리고 정부 셧다운을 거의 사십이 일째 하는 거라서 이 영향으로 지디피가 떨어질 가능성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정부 폐쇄의 종료가 시장의 호재로 보일 수는 있지만 여전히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번 주에 씨피아이가 잘 나오고 그리고 다음 달에 고용지표 그리고 실업률이 잘 나온다면, 그리고 정부 폐쇄의 사십 일 동안의 거의 역사적인 셧다운을 했는데 이게 지디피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 이제 시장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더 커지고 십일월 달이랑 십이월 달의 계절성에 따라서 또 연말 랠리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일정은 이러합니다. 월요일장에 파가야, 인스타카트 실적 발표, 리게티, 코어위브, 빅베어 에이아이, 로켓랩, 에이에스티에스, 테라울프, 플러그, 옥시 실적 발표, 화요일장에는 네비어스 실적 발표, 에이디피 고용지표, 마이클 바 연준 연설, 그리고 장마감 후 비욘드 미트, 오클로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수요일장에는 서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회사가 실적 발표가 있고, 온 신발 회사, 윌리엄스, 폴슨, 보스틱, 마이런 연준 연설이 많이 있고요. 십 년물 채권 경매, 그리고 장 끝나고 시스코, 서브 로보틱스, 앱사이 실적이 있습니다. 목요일은 디즈니, 비트팜즈, 진동닷컴 실적이 있고 씨피아이 물가지수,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지표가 만약에 셧다운이 끝난다면 나오게 될 예정입니다. 신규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해먹 가장 매파적인 연준 연설, 삼십 년 채권 경매, 그리고 장 끝나고 레드캣, 어플라이드 매트리얼즈, 뉴 홀딩스, 스페이스, 그리고 리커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금요일에는 생산자 물가지수, 소매 판매, 이 두 개가 두 번째로 이번 주에는 가장 중요한 지표이고요. 로건, 보스틱 연준 연설이 있습니다. 자, 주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좀 이따가 생방송에서 또 뵙겠습니다.